차요테 모종이 어떻게 됐나 한번 확인하러 왔는데 모종을 원래는 실패입니다. 뭐 이렇게 병든 것도 있고, 이래가지고는 많이 더 시켜야 되겠는데요. 전체적으로 아까 세어보니까 한 200개 조금 더 되는 것 같은데 엄청 실패입니다. 큰일 났네. 근데 이렇게 뭐 <laughs> 이상하게 병든 건지 뭔지 이런 건 뭐 때문에 생기지? 차요테에 병 들었는 건 또 모종 관리가 영 시원찮습니다. 이거는 이제 씨만 넣는 건데, 씨만 넣는 거는 그래도 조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네요. 한 400개는 주문을 해야 되겠네요. 최소한도로. 차요테 모종 실패. Green beans. Green beans가 뭐라? 채두? 아시아 맷돌. 모종이 실패입니다. 이상입니다.